폐교. 유영호. 잡초의 길목을 빼앗긴 녹슨 정문. 떨어진 동상머리 햇살 끌어당겨 잠들고 운동장의 지천인 개망초 아이들 웃음 따라 피어서 흔들린다. 깨진 유리창 너머 비새는 천정에 낯선 나라의 지도가 그려졌고 마지막 수업이었을 국어책의 한 구절은 갈라지는 칠판에서 미라가 되었다. 세월을 닦다 터진 칠판 지우개와 바닥에 뒹구는 몽당연필 주인은 아련한 풍금 소리와 떠나고 빈 의자에 풀벌레 소리 앉았다 일어선다. 교실에서 교훈을 읽던 아이는 바람 부는 도시에서 허기진 생을 끌고 태극기와 나란히 걸린 사진 아직도 근엄한 얼굴로 일괄한다.